한 명이.
드디어 올 것이 왔군.
근데 나 좀 궁금한 게 있어.
뭔데요?
이게 지금 정령왕이랑 쌍디귿이랑 둘 다 극파되거든? 근데 왜 정령왕은 막 맨날 먹는데 넌 왜 안 먹어?
저 아닌데? 저 아닌데요? 저요, 저 잘 못 먹어요.
너도 극파되잖아.
쌍디그님 혹시 100kg 넘으세요?
아니, 안 넘어요.
아이, 그러면은 날씬하네.
야, 안 넘는 척 하지 마. 너네 둘이 똑같아. 야, 똑같아.
아니, 안 넘는다니까.
키도 크고 극파되고 히오스 좋아하고 세 개가 똑같아요, 여러분들.
아니, 웃기는 사람이네. 형은 난장이면서 뭔 소리야.
아이,
야, 너 난쟁이라고.
형은 키 160에,
야, 너 지금 키 작은 사람들 무시하는 거야, 지금?
들어봐.
어?
형은 키 160에 얼굴만 보면 코만 보여, 코만.
나 키. <laughs>
진짜. 응? 얼굴도
야, 무슨 160이야. 진짜.
작아가지고 코만 보여, 코. 어?
아니 근데 쌍디그님 몸무게 두 자리면은 돼지 축에 끼지도 못하지.
예. 그럼.
야, 무슨 160이냐.
당연하지.
좀 미치겠네.
형 160이었어. 내가 봤을 때 딱 160이었어.
아이, 미치겠네.
솔직히 인정해야 된다, 160.
야, 이게, 아, 시청자가 더 미워. 근데 얼굴이 75cm래. 야, 그러면 내가, 야, 몸통이 얼마나 한 거야? 100cm도 안 되냐, 몸통이?
이거,
아이씨.
특성 뭐가요, 안우?
미치겠네.
안업 1레벨 마법 감세요.
나 bottom 가야 되나?
네, bottom 가세요. top 레오릭이었어.
시야 싸움 안 할 거죠?
쓰랄 라인전 너무 약해졌어.
네, 시야싸움 안 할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
약해졌어. 그 우레 그거 없어져가지고.
우레가 뭐가 없었는데.
그거 이제 튕기가 여러 개 상태 이제 다 없어지고 사거리도 짧아져가지고.
아, 왜? 그건 쓰레기, 완전 쓰레기 아니야?
아, 근데 다 다른 게 버프 많이 받아가지고 좋아요.
<clears throat> 아, 또 캐리해야 되나? 하, 캐리하는 거 이제 지겨운데.
야, 언제 캐리, 여보세요? 언제 캐리 하셨어요?
아니, 근데 레오릭 어딨지? 아, 타이코스가 top이.
Bottom, bottom.
아니, 히오스는 참 되게 신기한 게임인 게 서로가 자기가 잘했다고 막 어필을 막 한다?
레오릭 아래 갔어요.
진짜 되게 이상한 게임이야. 나 그런 게임 처음 봤어.
그건 롤도 똑같아요. 레오릭 없어졌어요. Bottom에 있던 애 없어졌어. 미드 조심해요. 어, 땄네? 나이스.
땄지. 이게 읍선데.
4명에서 3명, 3명에서 4명 이겼어요.
잊어버렸고.
아니, 미드 봐요, 미드 봐요. 저는 top 신경 쓰지 마세요. 미드만 봐요, 그냥.
근데 나 지금 팀이야. 너 너무 창피해.
왜요?
세 명이서 4명 이겼다고 왜 그거 왜 자랑한 거야?
위아래 정치 시작은 먼저 하라면서요.
아, 맞다.
<laughs> 아,
아, 맞다, 맞다. 아, 야, 네, 맞아, 맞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바로 그 선정치가 중요해. 자랑할 건 무조건 미리 자랑해야 돼.
말프랑 타이커스 내려가요. 빼요. 빼요, 빼요. 말프랑 타이커스 내려가요.
아, 왜.
잠깐만, 나 뭐 화면 까매.
안 돼, 힐 없어, 힐 없어.
아.
없어. 아, 야, 마우스가 왜 이러냐?
아니, 왜
잠깐.
오더를 해주는데 죽는 거지?
극혐이다, 극혐.
암드가 또 났네.
오더 안 들으세요, 여러분?
이거 경험치 뺏어 먹어야지. 경험치가 중요해. 저거 뺏겨도 돼.
죄송합니다. 암드가 또 났어요. <laughs>
못 뺏었다.
파이커스 bottom 왔어요. 파이커스 bottom 왔어요.
어?
아!
아, 야, 누구 죽었다. 극혐.
혐. 극혐, 극혐.
개극혐.
개극혐.
뭐,
힘들다. 너무 힘들다.
야, 동정론, 동정론.
나는 가끔씩 눈물을 흘린다.
나 너무 싫어, 진짜.
<laughs> 너무 힘들다.
힘든 척 하지 마. 이거 우리는 동정론 안 통해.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안 되겠다. 이 판하고 빤스런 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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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가끔 왜 눈물을 흘려, 자꾸 아까부터.
아래 조심해요, 스랄.
야, 무슨 빠당 뽕빵 뽀랑 빵빵 막 소리 나네. <laughs> 아쓰라 개극혐이야.
말했는데.
야, 오더 말해줬는데 바로 죽었어.
<laughs>
아, 트레이서
아, 진짜 너무 심각하다.
너무 빨리 왔어. 눈 깜짝할 사이에 나한테 와버렸어.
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의자. 의자 뭐, 의자 소리 같은데?
아, 이거 같이 나랑 먹을 사람.
아저씨 조심해요. 잠깐 밑에 봐주고 올게요.
나는 절대 안 죽어.
그거 같아.
간다, 간다, 나 갔다.
아저씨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 와줘야 될 것 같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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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우리 피 관리가 안 돼 있는데?
아니, top을 내가 땄는데 아무도 뭐 말 안 해주네.
뭐야, 너 자랑하는 거야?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 잘했다.
너무하다.
5959.
개 잘한다.
<laughs> 오구오구래.
아, 들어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야, 히오스는 진짜 이런 게임이에요. 막 자기가 잘했다고 지 입으로 말하는 <laughs> 게임이야.
솔킬 딴지도 몰랐지.
우리 딴지도 몰랐어. 우리 관심도 없었어 우리 사실.
기다려요. 한번 줘도 돼요. 미드 밀고 갈게요.
빵 터요. 나 힐 좀 줘요.
아이, 키를 걱정하지 마세요.
자, 내려갈게요. 쓰랄 피가 없네. 쓰랄 피부터 케어하고 들어가요.
쓰랄 지금 피.
라인을 빨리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라인 정리하시고.
자, 갖고 옵시다. 갖고 옵시다.
아이씨.
심날, 심날. 정의의 힘으로!
오케이, 밟으시고. 쓰랄 들어와요. 쓰랄은 들어와서 먹어요. 네. 앞라인은 아누비랑 저만 보면 돼, 우서랑.
힐 없다, 힐 없다.
아, 일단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뚝배기 다 깰 수 있어.
한 뚝배기 하실래, 예.
오케이, 다시 밟으시고, 다시 밟으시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고치 아니면 착시.
오.
고치, 고치.
야, 이거 천보다.
고추.
이거, 아, 이거 천보 아니다. 이거는 천폭이다.
그 아름다운 고추.
나 천폭 해도 되지?
아니, 첨보 가야 돼. 첨보 가서 저 한번 봐줘.
왜? 야, 나 힐딱으로 만들려고 그래. 너의 그 간사함에 내가 넘어갈 거라 생각해?
저랑 금에 봐줘야 돼. 네.
알았어.
네. 저랑 금에 봐줘야 돼요. 쓰랄까지.
위에 top.
오케이.
제가 먼저 갈게요.
엄마.
오, 타코 끝까지 미는데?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아, 왜 궁 썼어?
살려줄게, 아저씨.
나 천보 있는데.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첨보 써, 첨보 써, 첨보 써, 첨보 써.
휘. 우리 궁 두 개 다 빠졌다.
아, 지금 근데 내가 top에 왔는데 밑에 싸움 났어요?
아예 개이득이야, 개이득이야.
괜찮아요. 안 싸워요, 안 싸워요.
괜찮아, 안 싸울 거야.
절대 안 싸워요.
아저씨 살렸어. 살렸으면 됐어.
아니, 근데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싸워, 싸워. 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오케이.
야, 누가 뭐.
스턴 좀 넣어봐. 아.
야, 말티엘 봐라, 말티엘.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야, 말티엘 봐라. 정신 나갔어.
여기 타이커.
뚝배기, 뚝배기.
자, 이거 우드 먹죠? 우드 금방 먹어요. 말테일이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네. 빨리 와요, 빨리.
네.
너 자랑하는 거야, 지금?
오, 얘 왜 이렇게 팍팍 들어가냐?
뚝배기.
오케이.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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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우리 궁이 없어. 말티에 궁 없으면 고자에 한타.
내가 고자라니.
10초예요, 고치. 다시 돌아요.
오케이.
요거 먹을 사람.
자, 갑니다.
네, 잠깐만요.
빨리 먹어야 되겠다.
다 오면은 나도 내려갈게.
갑니다.
아, 그냥 top 먹을게요. 두 명 계시는 것 같으니까.
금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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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매.
금나가 또 이것만 또 뛰어다가 막 또 뭐 이상한 거 만들지 마라.
금매찡.
미드 밟고. 안,
13렙 특 뭐 갈까요, 안욱?
그거, 흠뻑 젖은 터. 스랄은 top 밀어줘요, top.
우리 운영이 좋은데? 우서 때문인가?
<laughs> 혼자 정치하네.
네, 그렇다고 하죠, 뭐. 네.
<laughs>
쓰라리 운영의 핵심이지.
자, 제가 미드 정리 갈게요.
야, 솔직히 말해서 이런 게임은 비등비등하게 잘하면 힐러를 칭찬해줘야 돼.
네, 잘하시고 있어요. 네. 잘하시고 있어요.
스랄 위험해요.
뭐지?
스랄 위험해요.
Go!
나는 후퇴를 한다.
오케이.
한번 싸워? 말어?
기다려. 쓰랄 한번 봐주고. 쓰랄 한번 봐주고 힐 봐줘야 돼요, 쓰랄.
Heal 10초 있다 온다. 싸울 거면 10초 후에 있다.
이니시.
Go go go!
나이스.
봤냐? 내가 말퓨 궁 끄는 거?
오케이, 빼요, 빼요, 빼요.
말퓨 황꿈 안 터진 거 내가 한 거야.
빼.
이거 막아야 돼요.
관심이 없어
얘 잡고
빼요, 빼요.
너네?
싶어.
아니, 저건 봐줘야 돼. 오케이, 빼요.
아, 아깝다.
무조건 빼야 돼, 아저씨. 우리 궁이 없잖아.
아, 이런 씨.
아니,
아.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야, 근데 이기냐?
내가 다 버티고 있잖아, 지금.
이긴 게 아니라 <laughs>
야, 내가 힐해줬어. 내가 힐해줬어.
원어원 교환된 거예요, 이거. 지금 아래 저거 투석기 계속 날리네.
이거 운영 계속, 이거 되게 안 좋은 건데, 이거. 공성 정리할 타이밍에.
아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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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가 이겼음. 게임 끝났음.
<laughs> 야, 여기 파티가 이상해. 나는 어딘가?
아,
여기는 무엇을 하는 곳인가?
1등 놓쳤다. 큰일 났다. 이러면 정치 대상 되는데? 금에 딜 좀 적당히 하세요.
이거 먹을게요.
오케이, bottom 봐요, bottom. Top 갈 필요 없어. 왜냐면 우드가 1분밖에 안 남았거든?
아니야, 야, 얘들아, 히오스가 얼마나 지금 갓겜인데 너네 히오스가 부끄럽지 않잖아. 그치?
저거 깨게 놔두고 정령아니 저랑 이거 챙겨요.
오케이.
응. 저거 줘도 돼.
아래 먹고 있을게요.
응. 밀으라 해, 밀으라. Bottom 우리 두들겨요, 이거.
뚫어보자!
애들 안 보여요.
네. 자, 두들기면 돼. 이거 사공성이야.
지금 앞에 탱커 없는데 괜찮아요, 거기?
네,
불안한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우리 사탱커 있어. 아, 하나 죽었다. 탱커 하나 죽었다.
오케이, 빼고, 빼고, 빼고.
도망쳐!
저희 여기 top 막아야 돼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싸우면 안 돼요.
자, 간다! 발할라를 향해!
자, 우드 봐요.
상대가 먼저.
조금. 야, 저도 돼. 저도 돼요.
야, 장인어른 히오스 한 판 하시, 이게 무슨 똥 싸는 소리야, 이거 아주. 너 같은 놈 둔 적 없어, 이놈아!
아,
똥 싸는 소리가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한타 봐요. 한타 봐요. 무조건 이겨. 다 잡아. 오케이. 우드 정리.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근데 왜 저한테 첨부 안 주는 거예요, 왜?
아, 나 삥 돌아가가지고 각이 안 나왔어. 너 지금 그 짧은 시간 안에 정치 생각한 거야?
그렇죠.
<laughs> 이야!
당연하죠.
레오릭 살아났고 스랄.
야, 한순간도 방심하면 안 돼, 이 게임은.
당연하죠.
잠깐 방심하면 정치 대상이 된다.
방심한
그래서 선정치가 중요해, 이 게임은.
갓게임이야, 갓게임.
상대방 이거는 자기가 잘하는 것보다 자기가 그냥 보통만 한 다음에 상대방 못한 거를 캐치해내는 게임이야.
자, 다 밟으러 가죠, 여러분들. 또 싸웁시다. 저 없어요. 한번 빼야 돼요. 금에도 없어요. 금에도 없어요. 금에도 없어요. 지금 금해가 지금 굴리고 와거든요. 말표에다가 고치 쓰면 돼요, 그냥. 그냥 패면 돼, 패면 돼. 나 무적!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저거 안 따?
밟아요.
야, 노루.
난 밟을.
발피리온 내 사랑! 어이.
되돌리기 찍을까요?
네.
야, 근데 나 힐러 너무 잘하는 것 같아. 그치?
형, 제가 무적 주라고 안 했으면 안 줬을 거잖아요.
아닌데? 왜 그래? 야, 주려고 다가가고 있었어.
야, 뭐 잠깐, 쓰랄 저거 언제 먹었어? 저거 쓰랄 한번 봐줘요, 웃어. 가서. 예.
<laughs>
야, 쓰랄 개극혐이야. 오요!
나이스.
야, 이거 안 돼. 야, 더 이상은 안 돼. 더 이상은 안 돼.
아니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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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더 이상은, 아니야. 더 이상은 하면 쓰랄이 또 자기 잘난다고 난리 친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안 돼.
이겼네요.
아, 큰일 났다. 이거 또 쓰랄 또 이번 판 끝나고 무슨 말을 할지 걱정이다.
오케이, 핵각, 핵각. 핵각입니다. 예.
아,
GG.
아, 힘들었다.
이건 솔직히 무서다. MVP. 어?
미국 대통령이 받았네요.
왜?
<laughs>
야, 왜 우선은?
무선은, 뭐, 무선은. 아유.
아, 그래도 한 표 주신 분 감사합니다.
또 이겼어.
예, 빅자추맨. 네.
오늘 쓰랄 전승.
<laughs>
오늘 쓰랄 전승.
아니, 잠깐, 정령왕도 지금 아마 등급 떨어. 아, 야, 플레 같다. 아, 씨, 망했다.
플랫 4네, 플랫 4.
아저씨 플레 간 거면 잘한 거지.
그럼 플레 그럼 잘한 거지.
야, 다이아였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플레 1인데?
아저씨 그만큼 졌는데 플레 간 것만 해도 덕질 아니에요?
플레 1이구만. 뭐 플레 뿌야. 플레 1이잖아.
플레 4는 저 정령왕. 정령왕 골드였는데, 저번 시즌. 어우, 흥했는데?
아니 근데 방금 조합 괜찮은 것 같아.
나 싫은데.
방금 조합 괜찮아. 그러니까 말티엘이 어그로꾼이고 이니시에이터라 같이 어그로 끌어줄 금해랑 스랄 같이 들어가니까 포커싱 쟤네들이 못 잡잖아.
나 카라짐 어때?
아 근데 웃어요. 무조건 웃어.
아, 웃어 말고, 웃어 말고, 웃어 말고, 딴 거.
무조건.
아, 나 힐러 진짜 잘해.
아 근데 웃어가 지금 아니 웃어.
아, 진짜 한 번만 믿어.